그날 밤 암살자가 김도연의 방에 침입했습니다.
꼼짝 마!
김도연은 함정을 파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붙잡힌 자객은 입을 열었습니다.
가명의 서리 박문수가 시켰습니다.
다음날 아침 강가에서 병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. 그 안에는 죽은 소년 서기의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.
만약 이 편지가 발견되었다면 저는 이미 죽었을 것입니다. 붉은 봉투를 전해준 사람은 가명의 서리 박문수였습니다. 탐정 나으리, 부디 조심하십시오. 그들은 나으리를 해칠 것입니다.
김도연의 손이 떨렸습니다. 이 소년은 자신이 죽을 것을 알면서도 진실을 남겼습니다. 김도연은 증거를 들고 가명으로 향했습니다. 하지만 가명의 도사 최진규는 차갑게 웃었습니다.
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.
그도 부패의 일원이었습니다. 김도연은 강제로 가명 밖으로 쫓겨났습니다.
가명이 부패했다면 더 높은 곳으로 가야 합니다.
김도연의 눈빛이 결연해졌습니다.
한양으로 갑니다.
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조선의 마을 탐정 제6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